신명기 7장. 이스라엘과 이민족의 관계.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가 차지하러 들어가려는 땅으로 너희를 데려가시고 많은 민족, 곧 너희보다 수가 많고 강한 일곱 민족인 히타이트족, 기르가스족, 아모리족, 가나안족, 브리즈족, 히위족, 여부스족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실 때, 그리고 주 너희 하느님께서 그들을 너희에게 넘겨주셔서 너희가 그들을 쳐부수게 될 때, 너희는 그들을 반드시 전멸시켜야 한다. 너희는 그들과 계약을 맺어서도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도 안 된다. 너희는 또한 그들과 혼인을 해서는 안 된다. 너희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도 말고 너희 아들에게 주려고 그들의 딸을 맞아들여서도 안 된다. 그런 것은 너희 아들이 나를 따르지 않고 돌아서서 다른 신을 섬기게 만들 것이다. 그러면 주님의 진노가 너희를 거슬러 타올라 주님께서 너희를 곧바로 멸망시키실 것이다. 오히려 너희는 그들에게 이렇게 해야 한다. 그들의 제단들을 허물어뜨리고 그들의 기념기둥들을 부수며 그들의 아세라 목상들을 찍어버리고 그들의 우상들을 불에 태워버려야 한다. 이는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의 거룩한 백성이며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를 선택하시어 땅 위에 있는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너희를 당신 소유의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너희에게 마음을 주시고 너희를 선택하신 것은 너희가 어느 민족보다 수가 많아서가 아니라 사실 너희가 어느 민족보다 수가 많아서가 아니다. 사실 너희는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수가 가장 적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너희를 사랑하시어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시려고 강한 손으로 너희를 이끌어내셔서 종살이하던 집 이집트 임금 파라오의 손에서 너희를 구해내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께서 참 하느님이시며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의 계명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천대에 이르기까지 계약과 자애를 지키시는 진실하신 하느님이심을 알아야 한다. 또 당신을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를 멸망시키시어 직접 갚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 없이 직접 갚으신다. 그러므로 내가 오늘 너희에게 실천하라고 명령하는 계명과 규정들과 법규들을 너희는 지켜야 한다. 너희가 이 법규들을 들어서 지키고 실천하면 주 너희 하느님께서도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계약과 자애를 너희에게 지켜주실 것이다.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며 너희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또 너희에게 주시겠다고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 몸의 소생들과 너희 땅의 열매, 곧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 그리고 송아지와 새끼 양들에게도 복을 내리시어 불어나게 해주실 것이다. 너희는 어떤 민족보다 복을 더 받아서 너희에게는 아기를 낳지 못하는 남자도 여자도 없을 것이며 너희 가축들 가운데에는 새끼를 낳지 못하는 암컷도 수컷도 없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온갖 병을 없애주실 것이다. 또 너희가 이집트에서 본 온갖 나쁜 질병을 너희에게는 퍼뜨리지 않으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는 그 질병들을 내리실 것이다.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남겨주시는 모든 민족들을 없애버려라. 너희는 그들을 동정해서는 안 된다. 그들의 신들을 섬겨서도 안 된다. 그것은 너희에게 올가미가 될 것이다. 너희 마음속에 이 민족들이 우리보다 수가 많은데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내쫓을 수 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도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주 너희 하느님께서 파라오와 온 이집트에서 하신 일을 똑똑히 기억하여라. 너희가 두 눈으로 본 큰 재앙들, 그리고 주 너희 하느님께서 표징과 기적들을 일으키시며 강한 손과 뻗은 팔로 너희를 이끌어내신 것을 기억하여라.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들에게도 그렇게 하실 것이다. 게다가 주 너희 하느님께서 그들 가운데로 계속 말벌을 보내셔서 살아남은 자들과 너희 앞에서 숨은 자들을 기어이 멸하실 것이다. 위대하고 두려운 하느님이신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너희는 그들을 겁내지 마라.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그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조금씩 몰아내실 것이다. 너희는 그들을 단번에 제거하지는 못할 것이다. 그러면 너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들짐승이 많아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그들을 너희에게 넘겨주시고 줄곧 큰 혼란에 빠뜨리시어 마침내 그들을 멸망시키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그들의 임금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실 것이고 너희는 하늘 아래에서 그들의 이름을 없애버릴 것이다. 아무도 너희에게 맞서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마침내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너희는 그들의 신상들을 불에 태워버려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그것들 위에 입혀진 은이나 금을 탐내어 너희 것으로 삼지 마라. 그러면 너희가 덫에 걸릴 것이다.
정녕 그런 것은 주 너희 하느님께 역겨운 짓이다. 역겨운 것을 너희 집에 들여놓아서는 안 된다. 그러면 너희도 그것처럼 전멸할 것이다. 그것은 전멸하게 되어 있는 물건이므로 너희는 그것을 철저히 혐오하고 역겨워해야 한다. 신명기 8장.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주님의 은혜. 너희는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계명을 명심하여 실천하여라. 그러면 너희가 살 수 있고 번성할 것이다. 그리고 주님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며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너희는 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를 인도하신 모든 길을 기억하여라. 그것은 너희를 낮추시고 너희가 당신의 계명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너희 마음속을 알아보시려고 너희를 시험하신 것이다. 그분께서는 너희를 낮추시고 굶주리게 하신 다음 너희도 모르고 너희 조상들도 몰랐던 만나를 먹게 해주셨다. 그것은 사람이 빵만으로 살지 않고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이 40년 동안 너희 몸에 걸친 옷이 해진 적이 없고 너희 발이 부르튼 적이 없다. 너희는 마치 사람이 자기 아들을 단련시키듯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를 단련시키신다는 것을 마음 깊이 알아두어야 한다. 약속의 땅에서 받게 될 유혹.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며 그분의 길을 따라 걷고 그분을 경외해야 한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너희를 좋은 땅으로 데리고 가신다. 그곳은 물이 흐르는 시내와 샘이 있고 골짜기와 산에서는 지하수가 솟아나오는 땅이다. 또 밀과 보리와 포도주와 무화과와 석류가 나는 땅이며 올리브 기름과 꿀이 나는 땅이다. 그곳은 너희가 모자람 없이 양식을 먹을 수 있고 아쉬울 것이 하나도 없는 땅이며 돌이 곧 쇠이고 산에서는 구리를 캐낼 수 있는 땅이다. 너희는 배불리 먹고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좋은 땅 때문에 그분을 찬미하게 될 것이다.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잊지 않도록 조심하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분의 계명과 법규와 규정들을 지키지 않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좋은 집들을 짓고 살게 될 때 또 너희 소떼와 양떼가 불어나고 너희에게 은과 금이 많이 생기며 너희가 가진 모든 것이 불어날 때 너희 마음이 교만해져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주 너희 하느님을 잊지 않도록 하여라.
그분은 불뱀과 전갈이 있는 크고 무서운 광야, 물 없이 메마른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시고 너희를 위하여 차돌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신 분이시다. 또 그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이 몰랐던 만나를 너희가 먹게 해주신 분이시다. 그것은 너희를 낮추고 시험하셔서 뒷날에 너희가 잘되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너희는 마음속으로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이 재산을 마련하였다 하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러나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기억해야 한다. 바로 그분은 오늘 이처럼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계약을 이루시려고 너희가 재산을 모으도록 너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시다. 만일 너희가 정녕 주 너희 하느님을 잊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경배한다면 내가 오늘 분명히 경고하는데 너희는 반드시 멸망하고야 말 것이다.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면 주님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처럼 너희도 멸망할 것이다.